아 정말? 아.
둥아. 아빠. 메리 크리스마스.
음. 나 에르메스 버전 사줘. 진짜. 와.
어떻게 생각해, 아빠?
아 정말?
아.
아. 와. 아이고, 뭔 언제? 그래서 몸이 안 좋았나? 아유, 돌, 돌전에는 조심하려 그러는데.
마음은 어때?
마음은? 아 좋지.
응.
좋은데 나 너무 걱정되지.
확실히 좋아?
응.
괜찮아?
어, 괜찮아. 아니 괜찮아. 저기 뭐야, 너무 어 괜찮아.
응.
<laughs> 아 너무 급작스러워서 그래. 근데 너 괜찮아?
어, 이거 한번 뜯어봐. 이거 스티커도 뜯어봐.
아이 뭐야, 초콜릿이야?
응. 확실히 뜯어봐, 스티커를.
<laughs> 너 진짜 이런 걸로 장난치면 나 진짜 화낼 거. 나 진짜.
혜연이지롱! 혜연이지롱! 난 뭐야? 어때? 오빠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지 않았어?
아 좋다니까 진짜.
진짜 좋아?
너는 좋댔다니까. <laughs>
진짜 선물 뜯어봐.
아 난 진짜 좋아. 나 둘째 좋아. 근데 진짜 괜찮아.
진짜 괜찮아?
근데 나 아, 아 그리고
성공!
야, 니네 엄마 미쳤나봐 정말.
짠! 나머지 원래 그게 들어가야 되는데.
아, 아,
오빠, 임신했을 수도 있잖아.
말도 안 돼.
Surprise! 이런 게 서프라이즈야, 오빠. <laughs> 알겠니?
이건 몰카 아니야?
<laughs> 오빠, 서프라이즈는 이런 거란 걸 내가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봤지. 그리고 다 찍었지. 그래서 해봐.
어.
혜연아, 이거 누구? 혜연이. 혜연이 동생 아니고 혜연이. 괜찮아? <laughs>
아쉽네. 아, 둘째 갖고 싶었는데.
아.
죽여버려. 뭐,
둘째보다 애플워치가 낫지?
아니, 둘째가 낫지.
<laughs>
이런 거 뭐, 둘째 훨씬 낫지. 좀 나중에.
혜연이 동생.
너, 너 건강해지면. 아, 이, 이걸, 그래. 이거를 내가 의심했어야 되는데. 아이씨, 참. 아이씨. 아우, 분해.